여러분 반갑습니다. 용문띠입니다. 어, 지난번 캐논 G7x Mark 투와 루믹스 LX10 제품의 리뷰를 찍고 나서 제가 중요한 걸 한 가지 빠뜨렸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중요한 정보를 하나 더 전달해 드리도록 이렇게 어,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자, 그 중요한 정보가 뭐냐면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루믹스 LX10과 G7x Mark 투를 지금 가져왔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설명을 빠뜨렸냐면 충전하면서 촬영이 가능한지 여부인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둘 다 충전하면서 촬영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캐논과 파나소닉 루믹스 제품에 큰 차이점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루믹스 LX10 제품에 지금 이렇게 충전기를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연결을 했고 충전 중이라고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서 알려주는데요. 이때 제가 전원을 한번 넣어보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을 넣으면 충전하려면 카메라의 전원을 끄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비디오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정상적으로 비디오 촬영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때 촬영 중일 때는요, 충전이 따로 되진 않습니다. 그러면 카메라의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촬영을 종료하고 본체 전원을 꺼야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캐논 G7x Mark 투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까요? 자, 캐논 G7x Mark 투의 충전 케이블을 연결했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연결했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노-, 주황 색깔의 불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자, 이때 제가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캐논 G7x Mark 투 같은 경우는 충전 케이블을 꽂음과 동시에 카메라의 촬영 기능은 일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전원을 끄고 케이블을 제거한 후에 다시 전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촬영 모드로 돌아오죠. 이 상태에서 제가 카메라의 전원을 켜놓은 상태에서 캐논 G7x Mark 투에 충전 케이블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꽂자마자 바로 메모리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으로 바뀌는데요. 카메라 기능은 전혀 쓸 수가 없고 이 케이블을 전원 제거를 해야 비로소 촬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케이블을 연결하면 바로 이게 플레이백 모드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아무리 셔터를 누르고 다른 걸 조작해도 촬영 기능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지난번 비교 리뷰에서 제가 이 내용을 빠뜨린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사실은 카메라를, 카메라를 충전하면서 촬영을 하면 좋겠지만 이는 아무래도 카메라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카메라 제-, 전문으로 카메라를 다루는 사람들은 이런 방식으로 촬영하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케이블을 꽂자마자 바로 촬영 기능이 아예 멈춰버리는 이런 경우는 캐논에 조금 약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파나소닉 자체도 그렇다고 충전이 되면서 촬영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충전을 촬영을 하고 반드시 전원을 꺼야 된다는 이런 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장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